자, 주어진 이게 첫 번째 항이고요. 두 번째 항이고 세 번째 항이고 n번째 항에는 어떻게 쓸 수가 있어? N번째 항은 1, 2, 3 어디까지? N번째 항까지 더해준 겁니다. 그래서 얘가 첫 번째 항 A1, 얘가 A2, 얘가 A3, 얘가 n번째 항, A n번째 항 이렇게 쓰는 거예요. 얘네들을 합을 구하라 라고 되어 있으니까 합을 구하려면 시그마 k는 1부터 n항까지 ak라고 쓰시면 됩니다. 이걸 k라고 써놓고, 그러면 이것의 일반항, 우리가 합을 구하라는 것은 일반항을 구해서 시그마를 취하면 되죠. 요거를 구해서 AN 값, 이거 일반항을 찾아야 됩니다. 그러면 AN은 어떻게 찾아야 돼? 1부터 n항까지 합은 2분의 n, n 플러스 1이에요. 그래서 그거놈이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아셨죠? 그래서 시그마 k는 1부터 n항까지 2분의 1, 이걸 다 k라고 쓰면 됩니다. K, k 플러스 1 이라고 쓸 거고, 얘는 그러면 2분의 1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k 플러스 1. 자, 여기까지 정리가 됐을 때, 자, 얘가 두 개 연속해서 두 개의 곱이죠? 그쵸? 연속해서 두 개 곱하면 외우세요. 2분의 1 연속해서 세 개를 씁니다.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 연속해서 세 개 썼죠? 그럼 세 개 썼으니까 3으로 나눠주면 됩니다. 그래서 2분의 1이 있었고요. 그러면 6분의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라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이만큼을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요거를 구구단처럼 암기하자고 했어요. 자, 왜 암기하자고 했냐면 두 개를 연속해 k, k 플러스 1 연속해서 시그마를 취하면 이만큼이 나온다고 했어요. 세 개를 연속해서 하고 3으로 나눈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얘기하겠습니다. K는 1부터 n까지 전개하면 k제곱 k가 됩니다. 이렇게 분배 법칙 하는 거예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의 제곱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가 되는데 k제곱은 얼마죠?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이 되는 거고요. 얘는 2분의 n, n 플러스 1이 됩니다. 그쵸? 자, 얘를 외웠으면 곧바로 이게 나온다고요. 근데 못 외웠으면 지금처럼 하는 거예요. 못 외웠을 경우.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래서 6을 만들려고 여기다가 3을 곱하고 여기다 3을 곱합니다. 분모 분자. 그럼 6분의 1 빠질 수 있죠. 그치? 6분의 1은 빠졌고요. 그럼 여기는 공통인수 뺄게요. 6분의 1 빼고 여기 n 있죠? 여기도 n 있죠? 여기 n 플러스 1 있죠? 여기도 n 플러스 1 있죠? 그래서 n과 n 플러스 1은 앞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6분의 1도 나가고. 그럼 남은 건 뭐예요? 2n 플러스 1만 남았죠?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가 3만 남았죠, 여기. 그치? 6분의 나갔고요. 6으로 나갔으니까, 그치? 자, 그래서 6분의 1이 되는 거고요. 여기는 n, n 플러스 1, 여기는 2n 플러스 3이다. 2n 플러스 4죠. 그러면 2를 빼내면 n 플러스 2라고 쓰면 되겠죠. 그치? 그래서 얘랑 얘랑 약분하면 3이 되겠죠, 여기가. 그래서 3분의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라고 쓰시면 됩니다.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서 외우시면 좋습니다. 이 과정을 없이 그냥 곧바로 오는 거예요. 이렇게. 앞으로는. 자, 두 개를 연속해서 K하고 K 플러스 1 두 개 연속해서 더해져 있죠. 그쵸? 이렇게 연속해서 들어가 있을 경우에는 세 개를 쓰고 3으로 나눠준다 라는 거고요. 하나만 더 외웁시다. 자, 어떤 걸 외우냐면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K 플러스 1, K 플러스 2, K, K 플러스 1, K 플러스 3개가 연속해 있죠. 그럼 4개를 쓰고요. N, N 플러스 1, N 플러스 2, N 플러스 3, 4로 나눠주면 됩니다. 정리한 거예요, 이거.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렇지? 자, 그래서 암기하세요. 네. 정리하시고, 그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점점점, n번째 항. 자, n번째 항 두 개의 곱으로, 얘랑 얘랑 곱으로 연결될 건데, 1, 2, 3, 4, n번째 항엔 n 들어갑니다. 자, 여기는 3, 5, 7. 여기서 2씩 더해졌죠. 등차 수열이에요. 자, 그러면 3, 5, 7, 9. 등차 수열이니까 2n이 될 거고요. 그 다음, 그치? 2씩 들어가는 거니까 등차 수열. 첫 번째 항이 3이 되면 2n 플러스 1 됩니다. 여기가 뭐라고? 2n 플러스 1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값이 우리가 지금 찾고 싶은 값은 이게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n번째 항을 다 더하자는 거예요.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치? 그래서 합을 구한다는 것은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이게 일반항이죠, 지금, 그치? 여기에 들어가면 됩니다. 일반항이 여기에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K를 들고 들어가면 k, 2k 플러스 1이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런 경우는 외우는 게 없어요. 그냥 하셔야 됩니다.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2k의 제곱 플러스 k입니다. 다시 시그마 k는 1부터 <clears throat> 분배 법칙 하면 2 빠지고요. n k의 제곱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2가 있을 거고 6분의 얘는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입니다. 얘는 2분의 n, n 플러스 1입니다. 그래서 약분하지 말까요? 분모 6을 만들려면 여기다 3을 곱하고 3을 곱해서 6 만듭시다. 6분의 1 앞으로 빠질 거고요. 요거, 요거 이렇게 빠지네요. 그치? 요거 빠지고 6분의 6 빠지죠. 그쵸? 그러면 6분의 n, n 플러스 1 앞으로 빠질 거고요. 요거 빠졌고요. 요거 빠졌고, 요거 빠졌고, 요거 빠졌습니다. 그러면 2, 2n 플러스 1만 남고 여기는 3만 남네요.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6분의 분모 들어갈 거고 n, n 플러스 1 이렇게 하면 4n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5가 되네요. 2하고, 그치? 5. 이게 답이겠네요. 자, 지금 이놈이 지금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다. 그러면 그게 뭐다? SN이다라는 거예요. SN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앞에서 우리 강조했죠. SN이 2차식이다. 그러면 등차 수열의 합입니다. 이거는 2차식이 되면 얘는 등차 수열의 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SN을 가지고 일반항 AN을 찾으려면 SN에서 이 값으로 찾아준다고 했어요. 일반항 SN을 알 때. 그래서 얘를 보면서 SN이구나, SN을 줬구나 라고 하는 거를 찾아낼 수가 있어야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 그치? 그래서 SN은 요거니까 n제곱 플러스 2n 마이너스 sn 마이너스 1은 여기다 n-1, n-1 집어넣으면 n-1의 제곱 플러스 2배 n-1 이렇게 들어간 거고요. N제곱 플러스 2n 마이너스 전개합니다. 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1 플러스 2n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요거하고 요것이 사라지네요. 서로. 그치? 맞죠? 사라졌고 여기 n제곱하고 여기 n제곱 사라지겠네요. 그래서 여기 2n이 남았을 거고요. 그럼 여기 마이너스 1인데 그럼 플러스 1이 되네요. 그쵸? 2n 플러스 1 일반항입니다. 근데 우리는 a의 2k 값을 구하려면 a의 2n 값을 구하려면 여기가 an이고요. 여기다 2n을 집어넣으면 됩니다. n자리에다가. 그러면 2n 집어넣으면 4n 플러스 1이죠. 그쵸? 네, 이렇게 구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a의 2k라고 하면은 4k 플러스 1이 여기 자리에 들어가면 돼요. 자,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4k 플러스 1을 하시면 되는데 분배 분배 들어갑니다. 그러면 4가 앞으로 나갈 거고요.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가 될 거고요. K는 1부터 10까지 1이 되는데 요거는 55라고 했어요. 4 곱하기 55 더하기 1이 10개 더해서 10. 그래서 55, 55, 4, 5, 20, 4, 5, 20, 220이 될 거고 플러스 10이니까 230이 된다.